안녕하세요, 개불입니다. 오늘 여기 시화방조제로 개불 잡으러 왔거든요. 오늘은 혼자가 아니라 여기 저희 구독자님 낙초졸리님이라고 있어요. 취미로 유튜브 쇼츠 올리시는 분인데 오늘 개불 잡으러 간다니까 같이 잡자고 동출했습니다. 거의 개불은 저는 봄에만 잡는데 지금 겨울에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개불 구멍인데? 한번 파볼까? 그 다짜고짜 막 파면 안 돼. 일단 <laughs> 파봐요.
아, 봐봐요.
아, 이렇게 만약 파잖아, 구멍을. 아, 이 물 들어서 그렇다. 이게 원래 구멍을 따라가면서 파면은 개불이 나오거든요.
아, 진짜요?
일단 물 없는 데서 한번 잡아보죠.
아, 어, 이게 개불구멍이다?
아, 이게 개불 구멍. 이게 다 개불 구멍이야.
아, 우와, 신기하다.
바로 있네, 여기 들어오자마자.
오.
일단 물 없는 데서 파야 물 안 차니까 이거 한번 내가 파볼게요.
아, 네. 이거 제가 잡아드릴게요.
딱 따라가. 잘 안 파지는데.
아, 이렇게 깊이 파야 되는구나.
근데 가까이 있는 데도 있어. 아, 구멍 있죠, 뭐.
아,
여기 옆에 있잖아요.
네.
연결된 거거든요.
아,
날 추우니까 얘들 깊게 있나 보다.
아, 얘네들도 추우면 따뜻한 데 숨나? 아,
봄에는 애들이 나와 있어, 거의. 막 구멍에 분홍색으로 보이거든요.
아,
걔네는 진짜 한 삽에 잡지.
우와.
아, 포기.
나와라! 첫 개불!
아, 오늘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개불킹이 왔다, 이것들아, 나와라! 어, 이게 무한 삽질을.
아, 오늘 쉽지 않은데? 큰일 났다, 이거. 잘 안 나온다.
그러게요.
꽝.
자, 꽝 포기.
자, 오늘 목표 한 마리.
나는 목표 말이야.
아,
<laughs>
아이씨, 큰일 났다.
아니, 희망을 가져요. 더 나올 수 있어.
아, 이게 한 사월 달쯤이면은 저녁에 개불구멍 보면은 애들이 분홍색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구멍에 나와 있어서 딱 분홍색만 찾아서 파면은 한두 삽을 캘 수 있는데 아직 그 산란철이 아니라 일단 오늘 맨 땅에 노가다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잘 찍힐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찍으면.
아, 터졌다. 아, 개불 한 마리 나왔는데 터졌네요. 나! 개불, 개불. 터졌어.
아,
근데 터져도 씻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다시 챙, 챙길게요.
어, 우와.
아이고. 어, 힘들어.
금방 바로.
이런 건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
아,
올라온다. 구멍에서 물이 나와요.
어, 저기 나온다, 계속.
이 구멍이 여러 갈래야. 원래 개불이 씨. 나 이, 이것 따라가고 있었는데. 나왔다!
우와, 우와, 여러분들, 오, 와, 나왔어요.
오! 도중 발사!
이야오, 우와, 나왔다.
아, 터졌다, 얘도. 이건 바로 손질.
어, 오, 신선도를 위한. 이야오.
아, 이렇게 잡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개불 나왔습니다.
아,
일단 오늘 한 마리 미션 성공했고, plus one 더 했습니다. 자, 개불 두 마리.
아. 여기, 여기, 구멍.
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구멍.
오, 구멍 커. 따라가. 그렇지, 그쪽으로.
따라가, 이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계속 따라가. 오. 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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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터졌다.
어, 보였어.
후.
우와, 크다. 우와, 엄청 크다, 얘는.
어, 바로 이렇게 손질.
바로 손질. 우와.
저 오늘 먹을 거는 터지면 오히려 좋아.
우와. 어, 얘 진짜. 우와, 컸어.
이렇게 구멍을 따라가야 돼요.
와, 근데 쉽지 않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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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자.
아, 물이 너무 많아.
아, 물 많아, 패스. 아, 와, 알겠는데 진짜 빡세네.
어떡하지 말고.
와, 내가
여기 물 좀 있지만 구멍이 촘촘하니까.
촘촘하니까. 자, 이게 따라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응, 일단 구멍 따라가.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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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오, 어, 개불.
개불, 이렇게 자꾸 당겨.
우와.
아씨, 있다, 이렇게.
오, 싱싱한. 오!
아, 좋습니다.
오! 자, 여러분, 자, 개불. 이만큼 지금 모았어요.
여기 조금 이렇게 막 몰려있는 데가 좀 유리해.
몰려있는데.
바로 그냥, 씨. 개불킹이 왔는데, 씨.
씨, 개불 이 새끼들 다 꽁꽁 형님 나야지, 이거. 어, 우리 개불킹님이 나왔는데.
불장군이, 씨. 구멍 없었어. 그럼 바로 여기 옆에.
어.
따라가, 따라가, 씨.
날아가! 오, 그거 크다, 와! 구멍 크다, 그거.
따라가, 따라가, 씨. 또 없어졌네.
없어졌다.
또 옆에 또 있잖아. 여기 있어. 일로 가, 일로 가.
또 파.
여기 있다.
오, 구멍 크다.
없어 왔다.
없어졌어.
일로.
도망갔어.
여기 있다. 개불 대가리 보이지?
오, 오, 우와, 오, 여러분들.
개불 여기. 아, 얘는 작은데.
네. 우와, 오.
어, 오늘 색깔이 다 이쁘네. 분홍색이야.
그러게.
원래 시커먼 애들이 나오는데.
오, 여러분들, 개불.
제, 제 백성들입니다.
와.
아, 지친다. 와, 너무 힘들어.
안 지치면 이상한 거죠. 자,
이거 좋다, 이게. 예, 씨. 예. 가자, 가자. 아.
형님이 어딨어?
저기, 저기 물 나오잖아. 쫄쫄쫄쫄 나오잖아, 여기, 여기, 쪽에. 어. 그치? 구멍, 뒤에.
어, 구멍 찾았어.
가자, 가자. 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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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야지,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응. 아씨, 여기 다 넣고 있어. <laughs> 거기 따라가, 따라가.
이야, 씨. 아파서 힘들어. 아!
조금씩 파도 돼요. 많이 안 파도 돼. 구멍만 따라가면 되니까.
어디로 짰어, 구멍. 구멍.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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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싹, 싹 깎아 나가, 깎아 나가는 식으로. 어, 거기, 오, 구멍 큰 거. 오케이.
나왔다, 구멍.
이렇게 따라와. 그렇지. 그런 식으로 파는 거야.
따라가!
그렇게.
따라가!
오케이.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파야지. 어, 막혔다. 더 깊게, 오케이. 거기 한 번 더, 어, 거기 한 번 더 파야 돼요. 어.
야,
오케이, 오케이. 거기 따라와, 따라와.
따라가. 야, 이 새끼 이거. 아이고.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살, 살살. 나왔어. 보여. 내, 오, 나왔다, 나왔다.
어, 또 간다.
살살.
살살.
안 찢어지게.
그래, 그래.
네. 어, 거기, 거기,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씨.
여기.
어, 그럼, 찌, 어, 어디 갔어, 씨. 다 왔네. 봤잖아. 얼굴 봤잖아.
어, 어, 봤어.
어디 갔어, 씨.
아, 이게 힘이 필요한데, 힘이 약해, 내가.
아, 도망갔다, 씨.
야,
도망갔어, 도망갔어. 실패.
실패. 아, 아, 빡치네. 아, 빡치네. 얼굴 봤는데.
삽 이게 더 파는 게 나아요? 이게? 이 삽이? 어, 여기 있네. 아, 일로 튕겨나왔네.
아!
와, 씨. 여기 있었습니다.
오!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
오!
아, 인생 첫 개불.
어, 이 새끼도 물을 왜 안 싸? 얘!
사는 거야, 사는 거. 아, 인생 첫 개불 잡았어요.
오! 자, 여러분들, 인생 첫 개불.
꼬리 말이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원래 뭐 이런 거지. 야생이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머리가 산발이 돼서 지금 꼬리 문제가 아닙니다. 신기하다. 여기
아, 가져가시라는데 저도 안 먹어가지고. 와, 크다, 커.
물어보기를 뭐에다 먹어?
삽으로.
어?
삽으로. 이 퉁퉁 치면 구멍이 열려요, 이게.
이걸 뭐에다 먹어?
근데 이 손질 빡세가지고 샤브샤브도 먹고 하던데? 살 발라서 전 부쳐 먹고.
어, 오, 와, 신기하다. 근데 이게 파워가 있어야 되네. 파워, 파워가.
여자들이 하기 힘들지.
여자가 좀 빡세네. 우와, 여기 금세 엄청 잡으셨어요, 이게.
아, 아, 이분도 엄청 잘 잡으시네.
이거 안 되는데 식사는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열심히 한번 파볼까요?
아, 다시 목표를 걸어서.
아, 힘들어. 그래도 파야지 뭐.
슈. 어, 여기 있다. 나와라. 잡았어요. 아씨, 끊어지겠다. 이 무작정 땡기면 끊어지거든요. 살살. 나왔다. 오, 크다. 오, 개불. 나이스. 한 마리 더. 개불 구멍. 으아. 어, 오, 한 삽에 나왔어. 오. 야, 줄다리기다. 씨. 포기하고 나와라. 찢어진다. 어씨. 이게 땡기면 그냥 뜯어지거든요. 오케이, 나왔다. 와, 크다. 어, 대물. 나이스. 유쇼 하이 요이 요이 유쇼 하이 요이 요이 유쇼 하이 요이 요이 유쇼 하이 요이 요이 유쇼 하이 유쇼 하이 유쇼 하이. 어, 나왔다. 요이 요이. 이 괜히 이거 씨 일본에서 떡 만들 때 노래 부르는 게 아니구만. 아, 개불 잡았어요. 마지막 한 마리 잡고 가야겠다. 아, 일단 먹을 만치 잡았거든요. 나눠줄 만큼 잡았고, 마지막 한 마리 잡고 마무리 해야겠어요. 어디가 좋을까? 마지막 구멍 요거 가자 가자. 오케이, 저기구만. 구멍을 따라서 뺑뺑 뺑뺑 도네. 가자. 오케이, 가자. 오, 깊게도 팠다.
됐다. 대가리 봤거든요? 됐다. 으쌰. 라스트. 후. 잡았습니다. 마지막 개불. 가자 이제. 어, 잡았네 마지막. 갑시다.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아, 힘드네요. 힘들어 확실히. 아, 오늘 이렇게 잡았거든요. 아, 먹을 만치는 잡았네요. 아, 확실히 지금 시즌에 개불 파기가 힘들어요. 봄에는 애들이 한두 섭에 나오는데, 오늘 이거 처음 해보니까 어때요?
아, 개빡세네요.
<laughs>
진짜 리얼 개빡세네요. 근데 중요한 어. 포인트가 있어요. 빡센데 한번 잡으니까 구멍을 알아내니까 멈출 수가 없어요.
이게 원래 처음 하면 재밌어.
진짜 아. 재미는 있네 진짜. 아,
오늘, 오늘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 가서 이제 손질 영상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 낙초졸리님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갑시다. 자, 개불을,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씨. 자, 개불. 개불 손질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개불은 간단하거든요. 가위로 여기 앞에 자르고 여기 뒤에 이렇게 자르면 내장이 나와요. 내장 빼주고 이렇게 자른 데에다 칼을 넣고, 아니 가위를 넣고 반을 갈라줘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거 싹 다 닦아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위 한번 딱 이렇게 숭덩숭덩 잘라서 먹으면 돼요. 간단하죠?
자, 개불 잡은 거 이렇게 기름장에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개불이 기름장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이게 초장 대신 기름장에다 찍어 먹습니다. 어, 꼬들꼬들해. 네, 확실히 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단맛이 더 올라오고 진짜 잘 어울려요. 여러분도 이제 개불 잡아가지고 이렇게 기름장 만들어서 찍어 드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